네, 안녕하세요. 황금거북이 하면 저평가 배당주, 저평가 배당주 하면 황금거북이. 고점 대비 칠십이 퍼센트 하락한 주식이 있습니다. 세계적인 사모펀드 중 하나인 칼라일에 투자를 받은 주식인데요. 지금 저평가 구간일까요? 그럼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하시죠. 오월 이일 오십이 주 최저가를 기록하는 종목 중에 재무 안정성이 높은 우주 일렉트로가 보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분석했던 지어소프트도 추가 하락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미래 성장성이 높은 종목 중 하나입니다. 특히 금요일에 한번 주가가 크게 움직였다가 다시 내려간 상태이지요. 오씨아이 그룹에 속한 유니드도 보이는데요. 이 종목은 시간이 있을 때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십이 주 최저가로 내려온 우주 일렉트로입니다. 요즘 핫한 테마인 우주와 관련이 없는 우주전자인데요. 천구백구십삼 년 이름이 우주전자였기 때문에 천구백구십구 년 세기말 분위기에 우주 일렉트로닉스로 상호를 바꾸면서 우주 일렉트로가 되었습니다. 전기전자 부품을 제조하는 회사이며 피비알이 낮은 저평가 자산 가치 주식입니다. 배당 수익률이 이 퍼센트대로 적당한 수준인데요. 시가총액은 겨우 천억대로 소형 주식이네요. 재무제표가 어떤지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매출액이 매년 상승하면 좋은 회사라고 할 텐데 오 년 동안 큰 변화가 없습니다. 오 년 동안 약 일 퍼센트 정도 상승했는데요. 오 년 동안의 인플레이션보다 못한 상승이었기 때문에 감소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영업이익은 개선돼서 영업이익률이 십일 퍼센트대까지 상승한 적이 있는데요. 오 년 전에는 영 퍼센트에 가까울 정도로 영업이익률이 좋지 못했었죠. 그래도 오 년 연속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천십구 년 이후 당기순이익이 백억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매출액을 보면 아쉽습니다. 오백억대에서 사백억대로 감소한 상태인데요. 그래도 모든 분기 모두 영업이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빠진 부분은 바로 당기순이익이겠지요. 당기순이익이 감소하더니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에는 손실을 기록합니다. 이러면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실적이 중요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 우주 일렉트로는 그래도 알오이가 완전히 나쁜 편도 아니고 좋은 편도 아닙니다. 일반적인 제조회사 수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알오이가 십 퍼센트 미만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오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천이십 년 전염병 사태를 경험한 회사들은 대부분 안정적인 회사인 경우가 많았는데요. 우주 일렉트로 역시 부채 비율이 낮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회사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인데요. 부채 비율이 삼십 퍼센트 미만인 것도 훌륭한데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유보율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낮지만 우주일렉트로는 재무 안정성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주일렉트로는 지금 저평가 구간일까요? 오십이 주 최저가를 기록했으니까 저평가 구간이니 매수를 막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일 년 최고점이 무려 사만 사천 원입니다. 현재 주가는 만 이천 원대니까 최고점 대비 칠십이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천십구 년 저점이 팔천 원인데요. 우주일렉트로는 이천십구 년보다 매출액이나 당기순이익이 개선되지 못했습니다. 일 차적인 분석으로 본다면 저평가 구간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그래도 매출액이 상승하지 못한 이유가 있겠는데요. 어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주일렉트로는 금리 인상 시기를 맞으면서 해외 수출액이 감소했습니다. 해외 수출을 못해서 감소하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처럼 전 세계의 업황 자체가 나빠져서 하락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래도 다행인 부분은 우주일렉트로 같은 경우 수출 비중이 오십삼 퍼센트이고 내수 비중이 사십칠 퍼센트라는 사실입니다. 수출 비중이 높은 주식은 앞으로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미래 성장성이 높다는 뜻이 될 수 있겠지요. 좁은 국내 시장보다 넓은 해외 시장이 있으니까요. 처음에 이 퍼센트대의 배당 수익률은 보통 수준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우주일렉트로의 주식 차트를 보니까 주가 하락의 영향으로 배당 수익률이 증가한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배당 성향이 이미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보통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배당금이 오히려 감소한 상태인데요. 그래도 십팔 년이나 연속으로 배당을 한다는 점에서 안정적인 배당 수익은 낼 수 있는 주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주일렉트로는 주요 주주가 사십구 퍼센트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유통주식이 오십일 퍼센트 수준이라는 뜻인데요. 일반적인 중견 기업 수준의 주주 규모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칼라인 코리아 사모펀드가 보입니다. 칼라인 코리아 상장펀드에서 우주일렉트로를 백칠십일억이나 투자를 했었는데요. 그 당시 한 주당 가격이 이만 육천 원이 넘습니다. 참고로 지금 주가가 만 이천 원 수준인데요. 우리는 개인 투자자입니다. 적어도 남들보다 덜 물리는 주가에 매수해야 좋은 수익을 낼 수 있겠죠. 배당은 조금밖에 하지 않았으면서 연구개발까지 아낀다면 이 주식은 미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매출액 규모 대비 연구개발 활동에 투자하는 비율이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사이입니다. 규모 대비 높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연구개발 활동에 투자하는 금액도 매년 상승 추세 수준입니다.
그러나 우주 일렉트로는 시가총액이 낮습니다. 시가총액이 낮은 회사는 자회사의 당기 순이익과 당기 순손실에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우주 일렉트로가 보유하고 있는 중국 칭다오 생산법인과 판매법인은 당기 순손실을 기록하는 중입니다. 베트남에 있는 생산법인은 당기 순손실 규모가 더 큰데요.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낮은데 생산법인, 투자법인이 모두 당기 순손실을 기록하고 있으니 주가가 상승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시 주식 차트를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저점이 팔천 원인 건 확인을 했었지요. 하락 추세는 둔화되고 있지만 상승 추세로 전환되지 못했었습니다. 첫 번째 이유로는 매출액이 상승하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보유하고 있는 해외 생산 및 판매 법인의 단기 순손실을 들 수가 있는데요. 세 번째는 수출 금액이 감소를 했는데 아무래도 세계적인 금리 인상기에 따른 경기 침체 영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의 악재로 인해 우주 일렉트로는 지금 성장하는 주가가 아닌 하락하는 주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황금 거북이는 그래서 저점 구간은 맞지만 저평가 구간은 아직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재무제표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매출액이 상승하지 않았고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에는 당기 순손실을 기록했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와 이 분기에 유의미한 매출액의 상승이나 당기 순이익으로 회복이 보이지 않으면 주가가 추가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도 우주 일렉트로는 재무 안정성이 좋고 수출 기업입니다. 아직도 사모펀드가 투자한 단가가 높으니 괜찮다고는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십팔 년 연속 배당을 주는 만큼 그동안 꾸준히 당기 순이익을 기록했던 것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물론 부정적인 부분에서 본다면 중국과 베트남의 손실을 볼 수 있지요. 한국의 대표적인 기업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중국 매출이 감소해서 무역 적자의 폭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보면 중장기적으로 생산 공장을 옮겨야 하는 리스크가 새롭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그래서 황금거북이는 우주일렉트로 주식에 대해 별점 육 점의 관심 의견입니다. 아직 하락 추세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이죠. 여러분이 궁금해 하실 내용이 있습니다. 에코마케팅은 황금 거북이가 새롭게 포트폴리오를 추가한 종목 중 하나인데요. 강원랜드는 이미 수익 구간으로 전환되었고 에코마케팅 역시 수익 구간으로 전환되고 있는 중입니다. 하락할 때마다 매수하면 금방 반등이 나오기 때문이지요. 에코마케팅도 인바디와 클래시스처럼 좋은 상승 흐름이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이 조금 짧습니다. 감기에는 거의 회복을 했는데요. 앞으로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세요. 배당주 주식 유튜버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